윤석열 계엄을 안 했다면?
트럼프 위기에 윤석열이 그냥 있어서 트럼프 윤석열 커플로 이렇게 한미 관계가 진행되었다면 지금 어떨까요?
네. 좀 진짜 거짓말하고 여기 모골이 살짝 송, 송연해지거든요. 저는 외교를 좀 전공한 사람으로서 이 윤석열 삼 년 동안 외교는 없었습니다. 외교는 기본적으로 지렛대를 많이 가져야 되는데 이 사람은 지렛대를 하나하나 다 부숴버리고 미국, 일본만 했는데 그럼 미국과 일본에 대해서는 외교인가? 그것도 아니거든요. 음. 외교는 내가 변수가 돼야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중국이 우리를 이렇게 얘기하는 우리가 변수가 되기 때문에 미국과 있는데 미국과 일본에서 우리는 생각 안 하고 그러면 중국이 미국하고 일본을 직접 만나면 되지.
그렇지.
한국을 만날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종속 변수가 돼버린 거죠.
종속 변수. 완전한 종속 변수가
독립, 뭐냐, 우리는 완전 독립 변수가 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반쯤은 독립성 있는 변수가 돼야 대우를 받는데 미국, 일본에 종속되어 있는 그냥 여기서 결정이 이루어지면 다 따라오는 이런 거면 아무도 신경 안 쓰지.
맞습니다. 그렇죠. 그때 그러니까 보시면요. 미국, 일본도 우리를 별로 취급하지 않고 중국도 외교를 정지시키고 음. 러시아도 정지시키고 심지어 우리를 그렇게 만나려고 했던 제삼 세계도 우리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제로라고, 부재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반해 독립변수를 추구하려 노력하는 이재명 대통령 덕분에 우리나라는 많은 혜택을 얻게 되었습니다.